Good luck and have fun. You're gonna need it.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 세계를 조사하던 중에 아몬의 세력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몬이 성공하게 둬서는 안 되네. 공허 파편을 제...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Upgrade complete.
적 저그 무리와 조우했습니다.
Finished learning.
저 사원에서 힘을 거의 모두 흡수했네.
Your upgrade is done. Hey, they're attacking our base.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Research complete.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서두르지 않으면 모두 끝. 이 세계에는 많은 프로토스가 살고 있네. 대피선이 출발하면
Upgrade complete. Hey, allies, they're attacking our
경계를 늦추지 말게. 파편을 하나 제거했네.
Hey, help your friends.
적이 대피선을 파괴해.
나의 자치령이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옳든 그르든.
Finished learning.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나의 자치령. 그르든.
파편을 제거하지 않으면 공허 그림자.
Your upgrade. Your upgrade is done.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Research.
황제 폐하가
Friendo's base is under attack. Hey, help your friends.
궁지에 몰린 내 친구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공허 파편 두 개를 파괴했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보이지 않는 적이 놈들을
Upgrade complete. Our allies are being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대로는 파편이 사라지고 있는
under attack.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Friends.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황제 폐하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Upgrade complete. I mean, no. You can't warp it. Hey, they're attacking our base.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마지막 파편을 파괴하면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하게.
I mean, no. You can't warp there.
지상이 이동하고 있군요. 부디.
Help your friends.
잊지 마십시오.
And they're out of here.